자, 우리 이제 debate 전체를 다 이렇게 보시고 어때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계속 지도해주고 계신 우리 케빈리 우리 교수님께 나오셔서 전체 총평과 오늘 그 참가했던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기 분위기 되게 좋았는데 갑자기 제가 분위기 깨는 거 아닐지. 네, 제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오늘 이제 debate를 본 몇 가지 이제 제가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럽니다. <clears throat> 우선 이제 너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학생들 저기 너무 밝고 표정이 자연스럽고 적극적이고 똑똑하고 그래서 대한민국에 이런 고등학생들만 있으면 학부모님들이 뭔 걱정을 하겠나라는 생각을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페이스북을 보고 있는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마음속에 희망을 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너무 기뻤습니다. 특히나 이제 그 배려하는 모습들이 곳곳에서 드러났잖아요. 그리고 이제 시키지도 않았는데 서로 악수하고 배려하고 이런 장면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점수를 매긴다면 저기 100점에 98점 정도를 줄 것 같고요. 네, <clears throat> 박수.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다음에 debate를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조언을 좀 이제 지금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를 보니까 2라운드에서 했던 것이 1라운드보다 훨씬 좋았죠? Yes. 두 번째 했던 게 첫 번째보다 좋았죠? 네, 그거는 이제 두 번째 나온 학생들이 더 똑똑했을 수도 있지만은 문제는 뭐냐면 이제 두 번째 나왔기 때문에 이미 친구들이 하는 걸 한번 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다르게 또 나와서 한다면은 더 잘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다음에 이제 우리 그 cross debate라는 게 뭔가라는 얘기를 하나 좀 해주고 싶은데, 미국 같은 데서 이제 전문적으로 debate를 할 때는 딱 모여가지고 debate 한 판 때리고, 네, 그 다음에 5분 딱 쉰 다음에 바로 뒤집어서 합니다. 찬성팀이 반대를 하고 반대팀이 찬성을 합니다. 오늘 그런 경우 있었죠. 네. 그래서 이제 debate를 잘 모르는 분들은 저런 거를 보면 애가 조금 있다가 강력하게 찬성합니다. 그러다 갑자기 5분 뒤에 생각해보니까 반대가 맞습니다. 이러는 와중에서 아이들 의식에 무슨 혼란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혼란 느꼈어요? 혼란 느꼈습니까? 느꼈어요? <laughs> 그러군요. 네. 많은 경우에 안 느껴요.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이런 경험을 한번 해본 학생들은 우리가 이제 겉으로 볼 때는 처음에 찬반으로 했다가 반찬으로 하는 거를 보고 어우 힘들겠다라고 그러지만은 제가 학생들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산을 바라보는데 남쪽에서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북쪽에서 바라봤을 때 좀 더 종합적으로 볼 수 있지 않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한번 그래서 이제 크로스 이제 선수들은 우리 이렇게 이제 찬반을 교차해서 하루에 딱 끝내고 그냥 집에 가버린다. 이런 크로스 디베이트라는 방식이 있다라는 거. 자, 그다음에 이제 그 몇 가지 마이너한 거부터 먼저 얘기를 할게요. 자, 오늘 우리 topic이 뭐였죠?
선거 연령.
선거 연령을 만 18세로 낮춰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기 디베이트를 하는데 서론 부분에서 용어 정의를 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용어 정의라고 하면 오늘 debate topic에 나온 가장 중요한 핵심 어휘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나가는 순서를 우리가 용어 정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용어 정의는 우리 topic에 나와 있는 것이라야 하지 않을까요? Yes. 예. 그러면은 오늘 두 팀이 용어 정의를 하는 걸 들었는데 그 두 팀은 안 했고, 예, 두 팀은 뭘 정의를 했냐면 선거권을 정의를 했습니다. 오늘 topic에 선거권 있습니까? 있어요? 없죠? 예, 해야 된다면 뭘 해야 됐었을까요? 선거 연령을 했었어야겠죠. 그죠? 선거 연령이란 다르게 얘기하면 선거권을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풀어갔었어야 되는 건 건데 머릿속에서 지레 짐작하고 선거권 오늘 topic이 명확히 보자면은 없었단 말이에요. 없었던 단어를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topic을 우리 좀 끝까지 이렇게 냉정하게 음미를 하는 그런 거, 네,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순서에서 특히 마지막 순서 있잖아요. 마지막 순서에서 이 마지막 순서의 이름 자체를 부르는 게 되게 다양했습니다. 어떤 학생은 뭐라고 그랬냐면은 결론 및 요약이라고 하기도 했고, 어떤 학생은 마지막 정리라고 하게 됐고, 예, 여러 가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오늘 우리 아까 그랬잖아요. 디베이트 형식 잘 지켜야 된다고. 그러면은 그 순서의 이름을 좀 명확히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그 이름부터가 막 여러 가지로 이제 자기 머릿속에서 대충 이제 막 생각을 해버린 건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입안을 입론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었고, 오늘 찬성팀은 저희는 긍정팀인데요. 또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치도 마음을 놓지 말고 명확하게 정리. 오늘 topic에서 정확히 우리는 찬반으로 했잖아요. 긍정 부정으로 하지 않았고. 그죠? 그죠? 네. 마이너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자, 아까 이제 첫 번째 팀인가 이쪽 팀에서 세 번째 논고로 그런 얘기 했잖아요. OECD 국가에서는 다 하는데 왜 우리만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자, 이게 논리의 오류 중에서 뭐에 해당되죠?
일반화의
네?
예? 대한민국 사람들은 딱 하나의 논리의 오류만 알아요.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 <laughs> 그래서 모든 오류를 얘기하면서, 네, 그래서 이제 실효에 야합하는 오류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실효에 야합하는 거는 뭐냐면은 이쪽에서도 이렇게 하고요, 저기서도 이렇게 하고요, 저기서도 이러니까 어디도 이렇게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우리 앞집에서도 이러고 저기 옆집에서도 이러고 뒷집에서도 그러니까 엄마 이거 이렇게 해야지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실효에 야합하는 오류예요. 그거는 네, OECD 국가에서 다들 그거를 하향 조정하고 있다는 거는 방증은 될 수 있지만 직접적인 증거는 될 수가 없다는 그런 거 좀 생각을 해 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 발언은 역시 마지막 정리 발언은 조금 이제 내용이 흔들렸는데 어떤 친구는 가만히 들어보니까 입안을 요약했던 친구가 있고요. 어떤 친구는 반박을 했던 친구가 있고요. 어떤 친구는 재반박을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마지막 정리 발언에서 해야 되는 컨텐츠의 내용이 뭔가, 이것도 디베이트 형식 채점과 관련된 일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부분에 대한 여러분들의 명확한 지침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마지막 정리 발언에서는 우리가 요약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초점을 얘기한 요런 컨텐츠로 그 순서를 얘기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걸 허술하게 다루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정리 발언이 어떤 내용으로 채워졌었어야 되는가 그런 부분. 자, 그다음에 오늘 저기 그 한 팀이 계속 그랬는데 논거를 두 개만 댔습니다. 그죠? 네, 찬성팀하고 반대팀을 할 때가 있었는데 논거를 두 개를 들었는데, 우리가 권하는 거는 어떤 얘기를 할 때 논거를 세 가지나 네 가지를 대는 거를 권합니다. 말을 할 때도 그렇고 글을 쓸 때도 그렇고. 왜 그러냐면 그 논거를 한 가지나 두 가지만 될 경우에는 좀 왜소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 머리가요, 5시 넘어가면은 지쳐서 포기해버려요. 네, 하나, 둘, 셋, 넷. 제가 다섯 번째로 얘기하는데 그러면 사람은 아, 이건 내가 할 일이 안 되는구나라고 포기를 해버려요. 그래서 제가 봤던 가장 격렬한 케이스는 논거를 9개나 되는 학생이 있었는데, 그렇게 의욕적으로 되지 말고 세 가지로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정리를 해서 주는 게 좋고, 논거는 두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나 네 가지가 좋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오늘 이제 첫 번째 모두 발언에서 이제 그 시간이 3분이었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좀 작아서 그런가. 그래서 이를테면 이제 우리나라의 모 교육청 같은 데에서도 첫 번째 constructive speech를 하는데 3분을 줍니다. 그랬더니 거기 있는 학생들도 이 논거를 두 가지씩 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세 가지나 네 가지를 드는 게 좀 버릇을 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그 다음에 오늘 디베이트를 하는데 나를 얘기를 하는데 저는이라고 이제 호칭을 하는 경우가 간혹 있었습니다. 그죠?
자, 이 디베이트는 팀 플레이입니다. 세 명이 한 팀이 돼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는 좀 덜 적절하고, 적절한 거는 저희 팀은, 그리고 상대방을 얘기를 할 때도 쟤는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런 경우 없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상대방 팀은, 저희 팀은 이렇게 복수로 표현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오늘 2반 그 첫 번째 순서를 얘기하는데 시간이 3분이었잖아요. 3분 15초 얘기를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디베이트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런가 보다 뭐 15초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15초라는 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하지만 디베이트에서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파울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엄수하는 거 디베이트에서 네, 요것에 대한 강조점을 하나 더 얘기하고 싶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선 처리. 시선 처리는 뭐냐면 디베이트는 상대방을 설득하는 행위가 아니라 눈앞에 있는 심판과 청중을 설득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시선은 눈앞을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근데 자꾸 이제 디베이트 처음을 할 때는 자꾸 이제 이쪽을 설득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자꾸 상대방 팀을 쳐다보고 이렇게 하는데 그 시선 처리는 눈앞에 있는 심판과 청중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조금 이제 그건데 <clears throat> 두 번째 경기를 할 때인가 마지막으로 저쪽 팀에서 prep time을 불렀잖아요. 기억나세요? 네, 이쪽 빠른 팀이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려고 그랬는데 거기서 prep time을 불렀단 말이에요. 자, 그거는 좀 덜 적절하죠. 네, 좀 우리가 야박하게 얘기를 하자면 어차피 이제 저 친구 나와서 얘기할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나면 이제 이 친구 이쪽 팀은 무장해제가 된다는 거, 더 이상 순서가 없으니까 그 선상에서 저희 팀 1분 할게요 라고 한다면 그 1분을 우리 팀만 쓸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너무 마음씨가 착해가지고 이 친구 옆에 있는 팀하고 같이 나눠서 쓰자 그래서 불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예, 원래대로 싸늘하게 하자면은 그 prep time을 부르는 시점은 이쪽 팀 발언 끝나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뭐냐면은 이 prep time 준비 시간을 선택제로 한 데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농구 같은 것들을 할 때, 자, 이거를 선택제로 두지 않고 픽스를 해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농구하다가 5분 지나면 무조건 쉬고 5분 지나고 무조건 쉬고 이러면은 얼마나 리듬이 깨지고 경기가 덜 다이나믹하겠습니까? 디베이트에서 prep time을 선택제로 준 거는 뭐냐면은 자기 경기를 열심히 하면서도 이 전체 경기를 조망을 하는 눈을 키우라는 건 거예요. 그래서 우리 팀이 좀 밀리고 있다 그럴 때 불러줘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우리 팀이 좀 나가고 있다 그럴 때 놔줘야 되는 건 거고, 상대방은 지금 어떤 상황이지 이런 것까지도 다 봐가면서 하라는 의미에서 prep time을 선택제로 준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느 시점에서 부르느냐 이런 것도 굉장한 판단의 하나가 되는 건 거예요. 오케이? 네, 이런 것이 이제 좀 마이너한 거였고, 저기 시간 보고 있다가 너무 길어지면 저한테 종료 드세요. 그럼 종료할 거니까. <laughs> 네, 그다음에 이제 그 첫 번째로는 주제를 다루는 방법. 아까 이제 선거권 얘기하고도 다른데 <clears throat> 아까 어떤 반대팀이 나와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네, 저희 팀은 선거 연령을 만 18세로 낮추자는 것에 낮추지 말자는 입장인데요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debate topic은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말고 full sentence를 읽어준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찬성인데요, 반대인데요 라고 얘기를 하는 버릇을 기르기 주기 바랍니다. 그거를 머릿속에서 맞아, 우리 팀이 반대니까 하지 말자는 거네. 그럼 오늘 주제를 하지 말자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순간 배가 산으로 갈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우리 이제 일테면 옛날에 여러분들 중학교 때는 그런 거 했는지 모르지만 저는 중학교 때 이런 거 했거든요. 루트 2가 무리수인 거를 증명을 하라. 이런 수학 문제를 냈었어요. 그거 우리 어떻게 증명했는지 아세요? 루트 2가 유리수가 갖고 있을 수 있는 특징을 하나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이거는 무리수다라는 방법으로 했단 말이에요. 이게 형식 논리학에 의하면 배중리라고 하는 이슈인데요. 이 세상에 두 개만 있으면은 하나가 아니다라는 거는 저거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이 세상은 유리수하고 무리수 두 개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유리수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무리수다라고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근데 두 개가 아니라 세 개가 있다고 생각을 해. 또 하나의 선택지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그게 아니다라고 하는 게 내가 맞다라고 하는 것의 근거는 될 수가 없단 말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주제를 그렇게 반대팀이라고 해서 자기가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말을 하는 순간 내 머릿속이 어느 한 군데에 갇혀버릴 수 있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오늘 반대팀의 스탠스는 이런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19세로 계속 고수를 하자는 게 아니라 우리는 더 낮추자는 주의다. 난 16세가 맞다고 생각해. 그래서 18세에 대해서 반대하는 거야. 라는 스탠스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아까 또 선생님께서는 3살이 적당하다고 말씀하셨죠. <laughs> 농담이셨지만은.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제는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말고 뭐 뭐 뭐 뭐 뭐 다 점 끝 하고 선거 연령을 선거권이라고 그냥 막 바꿔서 부르지 말고 이러는 순간 배가 산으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어진 토픽은 항상 엄밀하게 음미하자. 그 얘기 좀 하고 싶고요. 자, 그다음에 오늘은 이제 그 토픽을 다루는 데 있어서 좀 더 포괄적인 시야를 갖는다면 무슨 문제가 있을까? 자, 오늘 우리 무슨 문제 다루는 거예요? 자, 참정권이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인간의 기본권 중에 하나죠. 맞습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 이제 그 시민혁명 이후로 이제 인권의 역사에서 천부인권 중에 제일 중요한 그 항목이 이 참정권의 이슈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인간의 기본권을 기본적으로 인정을 하면서도 그 기본권을 다 부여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걸 우리가 어려운 말로 뭐라고 그래요? 네?
제한.
자, 기본권이라는 거 우리 다 인정을 하잖아요. 근데 그걸 우리가 100% 무조건 다 인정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그런 걸 우리가 어려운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은 기본권 유보라고 부릅니다. 네, 그래서 이 기본권 유보를 대한민국 헌법에서는 몇 항, 몇 조, 몇 항에서 규정하고 있죠? 기억나세요? 37조 2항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우리나라 헌법에 보면은 국민들한테 기본적으로 기본권을 다 보장해 줘야 되는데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경우에는 그거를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입니까? 첫째. 오케이. 둘째. 예, 셋째. 네, 맞습니다. 세 가지. 네. 자, 우리나라는 헌법적으로 뭐라고 규정을 하고 있냐면은 국민들한테 기본적인 권리를 다 부여해야 되는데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경우에는 제한할 수 있다고 명문화되어 있어요. 37조 2항의 그 세 가지는 국가안전보장, 그다음에 질서 유지, 사회제는 아마 안 붙을걸. 네, 그다음에 이제 공공복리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지금 참정권을 제한하는 거잖아요. 나이를 이유로. 그죠? 네, 그랬을 때 그럼 그것이 첫째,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봐요. 이게 국가안전보장하고 관련이 있나? 이거 낮추면 북한이 쳐들어 내려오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이것이 사회 질서 유지하고 관련이 된 건가? 그다음에 공공의 복리라는 문제인가? 네, 무슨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냐면은 오늘 찬성팀과 반대팀의 논거를 마련을 하는 것도 마련을 하는 거지만 근본적으로 이게 우리가 안고 있는 문제의 어떤 측면을 얘기하는 건지를 한 번 더 곱씹어서 생각을 했으면 특히 반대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격조 높은 그 전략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토픽을 받으면은 성급하게 찬성팀하고 반대팀 논거를 만드는데 급급하지 말고 이 토픽의 근저에 있는 핵심적인 질문이 뭔 건 거냐, 요거를 간파하는 훈련을 해야 돼요. 우리가 디베이트하는 목적 중에 하나가 이제 그건 거예요. 자, 그다음에 이제 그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팀인 것 같은데, 자, 이쪽 팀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첫 번째 논거는 18살은 성숙도에 문제가 있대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미 그런 기회를 여가부 등에서 모르는 조치를 마련을 해두고 있대요. 세 번째로는 이런 제도와 관련된 협의를 그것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거는 문제가 있다라고 주장해 주셨습니다. 기억하세요? Yes? 네. 자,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1차적인 초보자들의 반박은 1번은 제가 생각할 때는 성숙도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2번은 그 기회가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고요. 3번은 이미 협의가 끝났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 있잖아요. 무슨 뜻이냐? 초보자들은 반박을 할 때 뭐냐면은 상대방의 논리를 음미를 하기보다는 거기서 나온 논거에 대해서 1대1로 대응을 하는데 집착을 하고 집중을 한단 말이에요. Yes?
예, 근데 그거보다 좀 더 성숙한 높은 수준의 이제 반박은 뭐냐면 상대방의 논리를 음미를 하고 상대방 논리 자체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지적을 하는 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 같으면은 반박을 뭐라고 그랬냐면은, 자, 상대방 팀은 저는 어느 게 맞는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뭐냐면 1번 논거에서는 18살이 성숙도가 떨어진대요. 근데 뭐라고 그러냐면은 2번 논거에서는 기회를 이미 마련했다고 그러고 3번 논거에서는 제도적 협의가 부재하대요. 그런 걸 다르게 얘기하면은 제도 협의를 한다면은 성숙도가 해결이 돼서 되는 건가요? 혹은 기회가 지금 마련이 돼 있다면 그건 또 특수한 대한민국의 특수한 학생들인가요? 뭐냐면은 2번 논거와 3번 논거는 성숙도가 돼 있다는 걸 전제로 하는 거고 1번 논거는 성숙도가 떨어진다 그러면은 즉 뭐냐면 당신의 얘기에는 뭐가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당신 얘기에 1번과 2번, 3번 자체가 여기서 충돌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지적을 하는 거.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높은 수준의 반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박하시는 분들은 특히 상대방 얘기를 들을 때 1번은 이랬다고 틀렸다고 얘기하지, 2번은 이랬다고 틀려야지, 3번은 이랬다고 틀렸다고 얘기를 해야지만 갖고 얘기를 하지 말고 상대방의 논리를 갖다 머릿속에 이렇게 쭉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저게 이제 그 자체에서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나 이런 거를 음미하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더 심판들이 볼 때는 폼나는 반박이란 말이에요. 네, 상대방이 세 가지 논거를 얘기를 했지만은 저희 팀이 판단을 하기로는 1번하고 2번 반박은 같은 맥락의 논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1번하고 2번을 합해서 반박을 할 건데요 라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심판이 굳은 표정으로 가만히 무표정으로 앉아 있겠지만 속으로는 어우, 저 친구는 지금 논리를 음미를 하면서 지금 접근을 하네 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그 청년 그 문제를 얘기를 하면서 고령화 추세에 대한 이제 반대 급부 뭐 요런 쪽으로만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그 단어가 딱 한마디 나왔던 거로 기억합니다. 청소년 의회라는 단어가 오늘 나오더라고요. 맞습니까? 저 친구가 했지 아마 내 기억으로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우리 내일 모레 또 디베이트 대회 하거든요. 안양 과천에서 그 debate topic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청소년 의회를 공식 기구화해야 된다라는 topic이에요. 선거권을 18, 뭐 그거 그 정도가 아니라 청소년 의회를 우리가 이제 이거를 저기 공식 기구화해야 된다는 그런 topic이 나오는 배경이 뭘까요? 지금 한국의 학생들이 숫자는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것이 어떤 그 자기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구조가 배제돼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예?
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청소년 의회 자체를 공식 기구화하자 이런 논란까지 나오고 있는 마당에, 즉 뭐냐면은 제일 큰 이슈는 고령자들에 의해서 빼앗긴 젊은 친구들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거, 뭐 이런 측면도 있겠지만은 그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를 제 생각에는 지금 현재 청소년 목소리를 담아낼 수 있는 공식적인 구조가 없는 것 자체가 이 논란의 가장 핵심적인 것으로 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접근을 한다면 좀 더 성숙한 그런 걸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그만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을까요? 네, 그러면 아래를 참고해 보시면 좋은데요. 저희 한국토론대학에서는 한국 디베이트 코치 입문 심화 토론 전문가 과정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인문학 백건 디베이트 지도사 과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청이나 학교를 대상으로 학부모 디베이트 특강, 교사 연수, 캠프, 교재 발간 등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디베이트 코치협회는 저희 한국 디베이트 코치 자격증 1, 2, 3급을 관리하고 저희 청소년 자원봉사단과 교도소 자원봉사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디베이트 대회, 토론 대회를 주관하거나 위탁하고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방학 중에 캠프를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의 웹사이트나 혹은 카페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한국토론대학 홈페이지 카페가 있고요. 저희가 청소년을 위해서 운영하는 청소년 토론스쿨의 홈페이지나 네이버 카페를 들어가 보게 되면 청소년 토론스쿨의 활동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 디베이트 코치협회와 한국 디베이트 신문을 보시게 되면은 역시 자세한 소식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